닭도리탕을 했는데 이게 지금 세 마리 분량을 어저께 남편 먹고 남은 세 마리 분량이기 때문에 양이 엄청 난 건데 오늘 배 터지게 이렇게 드시고 가세요. 아우 좌우지간 그래서 내가 도대체 왜 이거 이렇게 했는데 이 맛이 나올 건가 막 두 마리 하고 마지막 세 마리, 두 마리 하고 세 마리째 얘인가? 고추장 문제가 그래갖고 내가 고추장을 짜 먹었는데 뭐 양도 조금 넣어야 되고 진짜 입이 된 사람 많이 먹어야 되고 그러니까 진짜
안절부절 못했던 나를 비웃기라도 하듯 많은 사람이 기대감과 설렘을 갖고 나를 반겨주고 성공리에 목욕을 마칩니다.
깜짝 놀라요.
여러분 어땠어요?
네.
꽉 차지 않을 것 같았는데 사람 너무 많아서. 오늘도 영화 보고 밥 먹으러 왔는데요. 저희는 맨날 뭐 메뉴가 똑같아요. 짜장면 아니면 돈가스 먹고 그냥 먹던 거 먹는 걸 좋아해서 또 여기 왔습니다. 저번에 치즈 돈가스 물어보셨는데요. 여기도 치즈 돈가스 팔아요. 그런데 저는 치즈 돈가스 여기가 별로고 그냥 일반 돈가스가 맛있더라고요.
늦으니까 자리가 없다. 뭐 한쪽에 앉는 건 괜찮아. 근데 중요한 건 자리가 떨어져 다닐까 봐.
왕돈가스.
신기하네. 어떻게 빵을 사다 놓고 안 먹을 수 있지? 나도 안 먹었지.
알디 왔습니다. 이번 주는 한국마트 안 가고 알디에서 조금만 장 봐서 버틸 거예요. <laughs> 이번 주 알디 물건 좀 보겠습니다. 초가 399예요. 이게 굉장히 두꺼운 유리라서 나중에 컵으로 써도 괜찮을. 799, 1299. 아, 이렇게 아래 위로 돼 있는 거는 1299고, 레깅스만 되어 있는 거는 799인가 봐요. 1499, 399. 되게 부드럽네. 39불 99. 에어프라이어. 요거 슬로우 쿠커 3개짜리가 34불 99 세일해서.
이게 14불 99인데, 아, 가디건 14.99. 이게 16.99예요. 16피스. 요거 러그 밑에 까는 거 4.99. 요 타올은 1.99. 이거 사이즈 큰데 저렴한 거예요. 이 정도면 100% 코튼인데. 다음에 twin full 사이즈 799. 1299. 어우, 되게 무겁겠다. 요거 1299, 1299. 와, 엄청 커요. 2499. 좋다. 와, 이렇게 큰 초는 처음 봤네. 와. 아, 초가 아니라 그냥 통이에요. 밀가루 놓고 하는. 9불 99, 14불 99, 14불 99. 부추 말리고 하는 건가 봐요. 799. 요거는 499. 999. 샐러드 볼 12.99. 369. 와, 되게 크다. 699. 요거 작은 테이블 49불 99. 비싸네.
또 예쁜 거 아까 그거랑 세트 499. 아, 이게 들어있는 게 아니라 만드는 건가 보다. 799, 799, 999. 요거 예쁘네요. 요거 돌아가는 건데 799. 요거는 1499. 호일 같은 거 이렇게 끊을 수 있는 건가 봐요. 안에다 넣어놓고. 1499, 499, 799, 998, 5불,
내 마음을 받아도
299. 이거 299래.
싼 거야?
응? 싸잖아. 싼 거지.
이쁘다.
카드 499, 799, 399, 598. 귀엽다. 299, 1불 79, 299, 528. 그냥 요 정도가 딱 좋은 것 같아요. 너무 많이 들은 것보다. 이것도 벌써 15개 들어있는데 하나, 둘, 셋, 넷. 아닌가? 4개. 12개. 요 정도 먹으면 되지 뭐. 요것도 귀엽네. 399예요.
요런 거 이쁘네요. 399. 요거는 1299. 799. 와, 발렌타인 파스타래요. 249. 귀엽다. 249. 저희는 시금치, 고구마, 설치가 이렇게만. 내일 쓰레기 가져가는 날이라 벌써 이렇게 쓰레기통을 밖에 내놨네요.
이 아저씨하고 옆집은 지난주부터 <laughs> 집어넣었어.
일찍 이렇게 내놓으면 월요일 아침에 가져갑니다. 저희 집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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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인데 여기가 집이 나왔나 봐요. 오픈 하우스라고 써 있어서 한번 보려고 가는 중이에요. 나는 이런 코너 집이 좋더라고. 넓어 보이고.
그런가?
옆에 다닥다닥 붙어있는 가운데 집보다는
이 코너집이 풀 <laughs> 자르는 좀
풀 자르는 데는 좀 힘들겠지.
244야? 244. 그러면 시간이 되는 거야?
지금 2시 반 됐으니까. 여기 하얀 벽돌집.
응?
응?
응.
그냥 보는 거야?
그래? 응,
근데 여긴 이게 오픈이다.
음. 저게 다 쪘네.
2층 계단이 우리 여기가 이렇게 꽉 막혀 있는데 여기는 그래도 오픈이야.
여기 좀 시원하게 보이긴 하네.
위에도 이렇게 작게 되어 있고, 사실 뭐 여기 요 정도만 되면 상관은 없지.
확실히 작네.
아, 작구나. 여기 안방.
방도 작고.
옷장은 크네.
옷장이 크구나. 옷장이 우리가 좀,
근데 안방이 이게 창문이 하나야. 저희는 여기가 이렇게 막혀 있잖아요. 2층 계단이 이렇게 튀어 있어야지 여기가 좀 시원하니까 그건 좋네.
여긴 괜찮네.
봐봐, 그치? 여기가 이렇게.
집 참 간단하게 줬어.
여기가 이렇게 튀어 있어야 된다는 거지. 내 말이.
얼마에 나왔다? 39만 불? 이렇게 좁은데 방은 몇 개야?
여기는 방이 4개. 하나. 근데 여기 세탁실이 이게 방 사이즈인가? 세탁실이 딱 따로 있네. 여기 넓게 돼 있네, 세탁실이.
음,
우리는 차고에서 들어오자마자 세탁실이라서 방이 다 너무 작구나.
음.
요게 39만 9천, 거의 40만 불.
1900 square. 좁네, 좁아.
다 조금 조그만하게
우리 집도 좁은데 여긴 진짜 좁다. 새 집이니까 이제 1년 된 집이니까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방도 좁고. 조심조심. Thank you.
Is your last name Lee?
Yeah.
Yeah.
<laughs>
Have a good day.
You too.
Bye.
<laughs> Thank you.
아파트 타운하우스 같이 쬐끔해.
어. 워낙 교통이 좋고 애들 많이 하라고 방은 많이 만들어 놓고
창문을 좀 시원시원하게 뺐어야 되는데 여기 보이잖아요. 벽에 조그마한 창문 하나씩 있는 거. <laughs> 아, 참.
창문 빼는 게 돈 드나 보죠. 엊그제 그 바로 옆에 그 retire community 거기는 진짜 창문을 세 개씩 빵빵 해놓으니까 뭐 리조트 같은 느낌 나고 진짜.
여기가 저희 집입니다. 저거 택배.
들어가야죠.
난 올라가서 놀 거예요.
그냥 올라가요, 빨리.
고사리 엄청 컸다. 물 줬더니, 그죠?
어, 나는 이렇게 이거 이뻐요. 잘 마셔야지 뭐. 이거 맛있어 이렇게?
콘칩 맛이야.
음. 한 방울 주면 안 돼요?
이거 sparkling water도 중독인 것 같아. 먹으면 계속 먹고 싶어.
그러니까.
원래 시원하니까.